안녕. 생각해보니까 그 뭐지? 올인원에서도 소울 웨폰이 나오잖아? 이건 사야지. <laughs> 럭키 상자는 사야지. 그래서 그거 올인원 지금 이사야 뽑는 이벤트도 하니까 겸사겸사 뽑기권을 다 써보려고. 우선은 방금 산 럭키 상자 2번 나오나요? 2번 나왔어요. 3번 나오나요? 짠! 3번 나왔어. 대박. 3번, 4번 갑니까? 갑니다. 짠! 아, 3번에서 멈췄네. 아쉽다. 뭐 그래도 랜덤 보면 뭔가 2번이 더 괜찮아 보이는 거는 착각인가? 아무튼 이제 근데 내가 쓸데없이 뽑기가 너무 많더라고. 이거 89번 뽑아야 돼. 조그만 거 너무 많아. 너무 쓸데없다. 여기서 에스텔 보물 정도 나와줬으면 좋겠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광클 할게. 그냥 짠도 없이 그냥 얼른얼른 클릭할게. 어차피 아무것도 안 줄 거 뻔하니까. 아니 이거 근데 10개면은 그냥 10개짜리로 바꿔주면 안 됨? 그냥 그 합성이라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합성 아니면 제작. 여러 번 누르는 거 너무 귀찮음. 하지 말까? 그냥 이거 매크로나 돌릴까? <laughs> 매크로가 용인되는 게임. 참 이해할 수 없는 게임이야. 아무튼. 아, 이거 80번 언제 눌러? 너무 지겨워. 빨간 맛밖에 안 나오는데 이거 눌러서 뭐 하냐고. 에스텔 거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에스텔, 에스텔, 에스텔. 안 나와. 하지 말자. 10뽑만 할게. 이거 1뽑은 너무 지겨우니까 내가 그냥 혼자 쓸게. 10뽑 하고 올인원 하고 그렇게 할게. 짠! 총총총총총총 빨간맛 파티. 두 번째 짠! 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 번쩍! 과연 무엇? 이사야 무기네. 좋네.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마지막 뿅! 뿅? 나 원래 뿅 안 하는데 짠 하는데 갑자기 뿅이 왜 나왔지? 그 다음에 올인원도 40개나 되는데 이거 1뽑 너무 지겨운데? 너무 많아. 이거 1뽑 왜 이렇게 많지? 나 진짜 뽑기 엄청 안 했나봐. 이렇게 쌓였을까? 쓸데없이 많네. 이것도 10뽑으로 바꿔달라. 클전무 필요 없고 그냥 10뽑 15번만 할게.
에스텔 좀 나왔으면 좋겠다. 나올란가? 헉, 이거 20회까지 가면 영혼석 선택권인데? 우선 가봅시다. 루비 소모도 있으니까 루비 여기다 조금 쓸까? 15번, 5번이면 25,000인데, 근데 잠깐만, 5번. 아니, 그럴 거면은 저 선택하는 걸로 가야 되는데? 그치? 그럴 거면은 그 이벤트 있는 대로 가야 되는데. 아무튼 갑시다. 짠! 오! 처음부터 번쩍. 하피 가면 번쩍! 번개의 장갑. 이건 뭐야? 누구 거야? 보물 같은데? 짠! 에아? 에아가 왜 나와? 이거 뭐야? 소니아 전용 보물. 아, 어차피 이거 루비로만 되는구나. 이거 옆에 거는 의미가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짠! 클전무 필요 없고. 짠! 번쩍! 어? 대박. 뭔데 이렇게 많이 번쩍여? 레기오스 1각. 쓸데없는 거 나왔네. 클전무 필요 없고. 자, 13번. 짠! 와, 진짜 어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냐. 짠! 번쩍! 금의 향기. 누구 보물인 것 같은데? 누구 보물이냐? 카산드라. 그 다음 짠! 이사야께 하나도 안 나오네. 어쩜 이럴 수가 있지? 클전무 필요 없고. 또 클전무. 와, 진짜 이거 솔직히 이벤 할 때 확률 주작 들어가는 것 같다. 확률 감소. 0 하나씩 빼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어이없는데? 반짝! 이건 뭐야? 이상한 거 나왔어. 클전무 필요 없고. 반짝! 리딜 모임? 리딜 뭐지? 뭐 왜 옛날 애들만 잔뜩 나오냐? 번쩍! 이건 또 보물인 것 같고. 보물. 탈리샤. 짠! 번쩍! 이것도 보물인 것 같고. 또 번쩍! 아니, 오늘 하피 가면 날이 하피 가면 오각하는 날인가 보네. 이것도 보물인 것 같아. 이거는 플러스 보물. 이건 세실리아 보물. 짠! 번쩍. 이건 누구 보물이야? 아, 보물 너무 어렵다. 제인이 보물. 다음에 6개밖에 안 남았어. 금방이네. 클전무 넘기고 번쩍.
이건 뭐지? 누구지? 체이스 무기인 것 같고. 또 번쩍. 와, 대박. 또 번쩍이라니. 아, 이게 여기서 왜 나와? 또 번쩍이야. 이건 누구 보물이야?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와, 여기가 번쩍 많이 나왔다. 이건 제인이 거네. 이게 로만 거 왠지 보물 있는 것 같아. 5번밖에 안 남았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끝나지? 헉, 대박 번쩍. 소소한 행복. 또 번쩍. 이거 왜 또 나와? 체이스 각성하라는 건가? 이거는 데일리. 번쩍. 주술부. 이거는 리핀의 데일리. 4번 남았습니다. 갑니다. 짠! 번쩍. 번쩍 하는데 실속 있는 건 하나도 없네. 이거 누구 거더라? 이거 있던 것 같은데. 니아 건가? 진짜 쓸데없는 거 나온다. 와, 번쩍 3번 연속. 뭐야 이거 이상한 거. 누구 거야? 4번 연속. 비스카. 이게 니아 거 맞고. 크로우. 이거 뭐야? 에스텔. 에스텔 보물 없었는데. 괜찮구만. 저거 껴주면은 스탯 한 줄 챙길 수 있고. 번쩍. 이건 베로니카 보물. 번쩍. 번쩍 번쩍. 수호자의 나팔. 이건 누구 보물이야? 또 번쩍. 이거 템 나올 때 렉 좀 심하다. 비스카 사각 도전해봅시다. 오, 번쩍. 짠. 왜 나오는 것만 나오는 것 같은 기분이지? 그 많고 많은 것 중에 메이? 아셀리카? 베로니카. 이해할 수가 없는데 그 캐릭터가 101개가 있고 전용 무기 101종류, 보물 101, 101, 101, 101, 404종류가 있는데 왜 맨날 똑같은 것만 나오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 번쩍. 흐름의 인장. 이건 또 누구 보물이야? 이거 클전무. 좀 렉 좀 있는 것 같아. 아, 클전무 싫어. 갈기도 귀찮단 말이야. 아, 진짜 개빡치네. 클전무 차라리 없앴으면 좋겠어. 너무 귀찮아. 리카르도 이러다 리카르도 자연이승 자연오각하겠다 이러다가. 이거는 빠벨. 빠벨도 이제 내 최초에 처음 갈았던 무기였는데 점점 각성도가 올라가고 있어. 이게 에르제였나? 마지막 번쩍. 와, 이거 좀 많이 나왔는데? 대박. 이거 나비 거네, 딱 봐도. 딱 봐도 나비 거고. 카인, 나비. 마지막!
짠! 아, 클전물 싫다고요. 마지막은 망했고요. 보물 수집 많이 했네요. 좋구만. 보물 수집 많이 했어. 무기 수집도 했어. 그럼 이제 각성을 얼른 해볼까? 아까 1각 먹은 것들. 카셀은 3각이니까 나중에 하고 들어가. 카셀 거 하나지. 로이 거 내가 저번에 갈아서 없을 거야. 로이 거도, 로이도 3각이라서 모아서 해야 되고. 잠깐만. 디마일이 2개면은 될 것 같은데. 디마일 3각이야 4각이야? 3각이지. 그럼 2개 하면 되잖아. 왜 안 했지? 3각 갑니다. 25% 역시 25% 강이 최고야. 터졌어. 그럴 줄 알았어. 그 다음에 바벨. 바벨. 와, 이러다 2각 되겠어. 갑니다. 짠. 안 됐네. 아쉽구만. 실보를 적립하였습니다. 닉스. 닉스 3각인데? 닉스 3각인데? 그러면은 창고에다가 닉스 있네? 3각이면 <laughs> 비스카도 있었네? 어허, 나 이러다가 잠깐만, 나 바보니? <laughs> 보관함이 아니라 각성해야 돼. 이러다가 다 키우겠어, 진짜. 25%. 짠! 터졌고, 오늘 터지는 날인가 봐. 운이 별로 안 좋아. 그다음 리카르도도 3각인가? 리카 2각이면 할만해. 자, 갑시다. 짠! 쓸데없이 이런 거 붙지 말고. 안 붙어서 다행이야. 골드소모. <laughs> 오늘 월요일이라서 골드소모가 요런 데서 되네 또. 이거 딱이다. 3각이다. 1각. 자, 갑니다. 25%! 쾅! 터졌어. 네, 기대도 안 했다. 오늘 진짜 저주받은 날인가? 뭐지? 이해할 수가 없는데? 오늘 좀 심각한데? 실보 있네. 33%. 짠! 이런 게 붙어버리네. 쓸데없는 게 붙었어. 아니야. 이게 마피감, 아니, 그 뭐야. 마법 피해량 증가라서 괜찮은 애한테는 괜찮을 수도 있고, 뭐, 아님 말고, 뭐 그런 거지. 크로우, 우리 잘생긴 크로우, 오빠는 아니고 아저씨인데, 와, 실보 뭐야, 32%? 32%야, 이거 이미 정가 초과. 이거 안 붙었으면 울었어야 되고, 얘는 5각이니까 필요 없을 거고. 에르제는 왜 5각인지 모르겠어. 체이스 가봅시다. 체이스 3각이네.
자, 갑니다. 25%. 짠! 와, 이런 게 쓸데없이 붙네. 안 쓰는 애가 잘 붙는다니까? 그 다음에 리히트 얼마 전에 먹은 것 같은데 리히트도? 아, 소외 해방을 얼마 전에 해서 그런가? 암튼 어제 했나? 암튼 이런 거 붙지 말라고. 리히트 안 쓸 거라고. 아, 이건 붙는 게 아니네. 100%네. 그 다음에 이사야는 그냥 곱게 껴주면 되고. 이제 이거 다 분해. 아, 이거 분해가 너무 귀찮아. 이거 매번 확인해야 돼. 차라리 없애줘. 아, 전무 조각 25개 주는 건 좋긴 한데 뭔가 좀 맘에 안 들어. 결국 올인원을 다 썼지만 수확은 하나도 없었네. 이벤트에 있는 거 하나도 수확 못했잖아. 의미가 없는데 진짜? 진짜 의미 하나도 없어. 진짜로. 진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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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없어. 괜히 올인원 그냥 뭔가 그냥 다 날려버린 기분인데? 내가 열심히 모았던 존버했던 그게 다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인데? 뭐지? 기분이가 별로야. 얘는 그냥 각성해줄래? 그냥 스탯 한 줄이라도 늘리면 좋지 뭐. 그리고 방관이랑 치피니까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에스텔은 이거 없는 것 같고, 제인이 이것도 없는 것 같고. 있네? 있네 있어? 있네 왜 있어? 이거 그대로 껴라. 최대 체력이면 껴라. 나 제 엄마 안 불릴 거니까. 플러스 이거 있나? 다 있네? 플러스 없는 게 없는데? 그냥 이거 껴. 뭐 옵션 뭐 도낀 게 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니아는 있는 것 같아. 니아는 확실히 있어. 그냥 방옵으로 가자. 왜냐면 니아는 아직 쓰는 곳이 없는데. 잠깐만, 장착이 아니야. 나 오늘 왜 이렇게 손이 꼬여? 이거는 있었지. 이게 낫겠지? 그러면은 이거 보관. 메이 거 없나? 없어. 그리고 소니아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있나? 있네? 왜 있지? 왜 있지? 이해할 수가 없네. 암튼 보관. 그리고 카셀 거 끼고. 이거는 저번에 먹은 건데 프리스 때문에 튀쳐나왔네. 이건 상관없을 것 같고. 들어가고.
세실리아 요거는 오, 이제 컬렉션 다 모았고. 그 다음에 아셀리카 이것도 있는데? 나 왜 있는데 모르냐? 실화인가? 뭐지? 이거 뭐지? 이게 옵션이 더 좋아 보이니까 이거 껴. 뭐 그래봤자 자봅인 거 똑같지만. 그리고 카산드라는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로마는 있는 것 같은데? 그치? 로마는 그냥 창고에다 박아주면 될 것 같아. 데일리 것도 옵션이 흡혈 무해면은 그냥 다 넣어. 뭔가 좀 허무한데 지금? 뭔가 많이 허무한 것 같아. 뭔가 좀 그렇디야. 그치?